영원한 행복으로 인도하는 팔정도 칭명염불 수행법. 칭명염불 수행법은 불세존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일러주신 수행법으로 시방의 모든 붓다님들께서도 염불 공부할 것을 간절히 권하시며 진실로 부처님이 계시기에 염불을 해야 합니다. 칭명염불 수행법은 일심불란으로 집지명호할 수만 있다면 윤회를 벗어나 극락정토까지도 뛰어오를 수 있는 최고의 수행법으로 고성으로 칭명하는 칭명염불이 제일 좋습니다. 칭명염불 하기 전 준비사항입니다. 몸과 마음을 깨끗하고 청결하게 합니다. 복장은 깨끗하고 단정하게 합니다. 기도하는 방은 청결하게 하며 주변을 정리정돈합니다. 경전을 읽는 방법입니다. 왼쪽 발을 오른쪽 다리 위로 올려놓는 반가부좌 자세로 앉습니다. 물 흐르듯이 낭랑하게 소리내어 읽습니다. 칭명염불하는 마음가짐입니다. 다겁생 살아오며 알게 모르게 지은 죄업을 참회하는 마음으로 합니다. 부처님께 귀의하는 마음으로 합니다. 욕심, 집착, 끄달림이 없는 마음으로 합니다. 칭명염불하는 기본 자세 및 방법입니다. 벽을 향해 단정히 반가부좌하고 앉습니다. 두 눈은 눈높이 벽에 한 점을 응시합니다. 눈을 깜빡이지 말고 한 점에 두 눈을 고정합니다. 칭명염불 방법입니다. 입으로는 석가모니불 정근을 하고 마음은 금강반야 바라밀을 동시에 하도록 합니다. 염불할 때 지극정성으로 간절하게 합니다. 공부는 어두워지기 전에 마칩니다. 칭명염불할 때 주의할 점입니다. 스승의 지도하에 공부하지 않으면 마장에 걸릴 수 있습니다. 오계와 십선계는 반드시 지키며 공부해야 합니다. 탐진치 삼독심과 집착을 갖고 공부할 경우 외마에 섭할 수 있으니 명심하도록 합니다. 칭명염불하는 순서입니다. 먼저 삼배를 하고 경전과 다라니를 봉독하고 발원을 합니다. 그리고 정근을 하고 반야심경을 독경하며 삼배를 하고 공부를 마칩니다. 각 부처님 기도별 발원 안내입니다. 석가모니 부처님은 다겁생의 죄업장이 소멸되길 발원합니다. 다보열의 부처님은 다겁생의 죄업장 소멸 및 각종 소원을 발원합니다. 준제보살님은 업장 소멸 및 각종 소원을 발원합니다. 약사여래 부처님은 병고 치유를 발원합니다. 아미타 부처님은 서방정토 극락세계 왕생을 발원합니다. 보명여래 부처님은 물, 해운업 관련 사업 번창을 발원합니다.
문수보살님은 각종 시험 합격과 좋은 배우자 만나길 발원합니다. 보현보살님은 보현 십 대 행원을 잘 실천하길 발원합니다. 관세음보살님은 학업 성취 및 사업 번창 등 모든 소원을 발원합니다. 대세지보살님은 극락세계 왕생 발원과 마장 장애 극복 발원을 합니다. 해위등왕 부처님은 규모가 큰 사업의 번창을 발원합니다. 지장보살님은 영가장애 및 가위눌림, 악몽 등 각종 소원을 발원합니다. 팔정도 칭명염불 수행으로 부처님의 가피 듬뿍 받으셔서 여러분의 모든 소망이 성취되길 기원합니다.